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오플램 박부장입니다. 술 한잔 생각나시는 그 귀차니즘의 그 자취생분들 주목하셔야 됩니다. 요즘 편의점에서 많이들 이렇게 냉동식품을 사셔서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집에서들 많이 이렇게 해서 뭐 소주 한 잔도 하고 막 이런 분위기 많이 내시잖아요. 또 포장마차에 사람들이 오히려 여름 때보다 지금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박부장 포차입니다. 편의점에서 이 파는 그 요즘 유행하는 핫한 이 불막창, 뭐 껍데기, 이 닭발을 뭐 드시면서 집에서 뭔가 계란찜도 드시고 싶고 매우니까 뭐 오뎅탕도 먹고 싶고 하잖아요. 근데 일일이 하나하나 뭐 큰 데다가 뭐 자리도 차지하고 지저분해지고, 하지만 스팀플러스팬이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걸 하나로 한 번에 주목하세요. 자, 먼저 자, 그 유행하는 그 이 안주, 이 껍데기 이 껍데기만 보셔도 아시, 아시죠? 모두들. 자, 피피엘 때문에 껍데기 다 뗐습니다. 또 편의점 하면 빠질 수 없는 바로 이 오뎅탕, 오뎅탕, 그리고 계란. 계란은 집에 다들 있으시잖아요. 이 모든 걸 한번 끝내보겠습니다. 자, 먼저 스팀플러스팬. 이건 볼 때마다 감명 깊어요. 어떻게 이런 걸 만들어냈을까? 자, 이제 뭔가 팬이 좀 달궈졌습니다. 달궈졌을 때 이제 하나하나 옮겨 담아보겠습니다. 딱 적당 그 양으로 딱 맞아 떨어집니다. 이게 보시면. 자, 하고 자, 자 그리고 여기에 원래 저번에 보시면 여기다 물을 넣었었잖아요. 이 워터볼에다 물을 넣어서 했지만 오늘은 좀 더 획기적으로 한 번에 많이 먹을 수 있게, 자, 계란찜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마포 이 갤매기에 보시면 이렇게 좀 이 판, 판, 이 고기판에 가생이에 보면 이렇게 크러스트? 계란 크러스트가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활용을 하는 거예요. 자, 자 계란찜을 계란찜을 자, 자 먼저 계란을 잘 풀어준 다음에 이 워터볼에 워터볼에 계란찜을 해보겠습니다. 자, 워터볼에다가 자, 이렇게 쭉 뿌려주세요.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비주얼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게 어떻게 지우? 이거는 포장마차 하시는 분들 이거 하나 사셔서 이렇게 세트로 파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치즈가 좀 있어서 치즈를 계란찜에 살짝 살짝 이렇게 뿌려 놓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 치즈 계란찜.
이 매운 데는 치즈가 최고 아닙니까? 치즈를 넣어주세요, 같이. 네? 치즈 넣고 막창, 막창에도 한번 뿌려주겠습니다. 막창에도 이렇게 탁 뿌려주세요. 치즈 막창. 자, 이렇게 막 좀 뭔가 자극적인 음식 때문에 뭔가 좀 이렇게 위 좀 보호하시라고 계란찜, 계란찜 준비했고, 탕, 매운 거, 매운 거 때문에 탕, 탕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자, 그럼 이제 뚜껑을 닫겠습니다. 이게 좀 찌부되는 것, 이 점 좀 이해하시고요. 자, 똑같이 닫습니다. 이렇게. 이게 이 매뉴얼상으로는 이 물을 벗어 이 물에 나오는 이 수증기, 이 수분으로 음식을 뭔가 이렇게 데워주고 하잖아요. 근데 꼭 여러분 학교 다닐 때 선생님 말 잘 들었습니까? 각자의 노하우, 자기 신의 요리는 자신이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딱 했을 때 맛있고 했으면 돼요. 이렇다고 해서 뭐 음식이 안 익고 이런 건 없어요. 똑같아요. 이 수분들 보세요. 여기 방울 맺히죠? 방울 맺히는 이 수분들이 결국 음식을 데워주는 거예요. 물로 해도 되지만 어쨌든 이 음식에 있는 수분, 이 수분들로 모든 음식을 아우, 어우러지게 하는 그 수분 똑같아요. 그렇다고 물을 안 넣으면 되잖아. 아니, 그렇게 생각은 하지 마세요. 할 건 하세요. 근데 이거는 뭔가 제가 저 개인만의 뭔가 노하우를 여러분께 한번 같이 공유해보고 싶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무조건 틀린 건 아닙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맞는 것도 아니고요. 자, 여러분 보세요. 익어가는 거 보세요. 엄청나지 않습니까? 한 지금 대략 오 분 정도 지났는데요. 지금 보세요. 비주얼. 비주얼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 터질 것 같은 이 계란. 아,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자, 이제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것 같은데 치즈도 어느 정도 녹았고. 자, 여러분 일단 불을 끄겠습니다. 일단 불을 끄고, 자, 한번 개봉을 하겠습니다. 두두두두두두. 여러분 기대하세요. 개봉박두. 야, 이거 보십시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히트예요, 히트. 이거는 그냥 히트야. 보세요. 이 냄새. 거기 냄새 안 나죠? 크, 이거 보세요. 여기 닭발. 닭발에 막창에 껍데기, 그리고 속을 달래줄 어묵탕. 그리고 여기 아, 계란 보십시오. 이게 너무 오래 하시면 안 돼요. 계란이 밑에가 탈 수도 있으니까. 이거 근데 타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계란. 계란 보세요. 얼마나 잘 익었는지 안 탔죠? 이거 보세요. 얼마나 탱글탱글해요. 야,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어떻게 진짜로 이게 가정집에서 만들 수 있는 비주얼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이제는 이 스팀플러스팬을 제가 갖고 있고서부터 이게 음식을 자꾸 스팀플러스팬에 하는 버릇이 생겨요. 그래서인지 뭐 여러 가지 요리를 많이 해보게 돼요. 자, 여러분 완성입니다. 이거는 뭐 딴 데다 이 플레이팅 할 필요도 없어요. 이거는 그냥 이대로 기가 막힙니다. 이거는 너무 비주얼이 너무 좋아서 사진을 하나 찍어야겠어. 자, 야, 소주 한잔 따라봐. 소주 한잔. 자, 저 친구랑 있는 겁니다. 친구랑. 자, 소주 한잔 따라봐. 씨.
크, 하나 먹고 딱 여기서 이제 크, 먹습니다. 야, 이 쫀득쫀득 살아있습니다. 막. 자, 먹어보겠습니다. 야, 야, 기가 막힙니다. 자, 껍, 이 닭발도 한번 먹어볼게요. 야, 이거는 근데 개인적으로 전자레인지 돌리는 것보다 아니면 뭐 여기다 뭐 기름을 둘러서 팬에 볶으면서 여러 가지 그 야채 넣고 하는 것보다 그냥 간단하게 다 귀찮으시잖아요. 그래 뭐 야채 넣고 할 거면 뭐하러 편의점에서 사서 드세요. 그냥 돌려먹는 재미죠. 근데 아주 간단해요. 귀찮지 않아요. 그냥 이 스팀플러스 팬에 옮겨갖고 그냥 요, 그냥 데우, 데우시기만 하면 돼요. 이 맛도 저는 기름에 볶은 것보다 이게 훨 좋은 것 같아. 야, 이게 지금 매콤해요. 그럴 때 이 매콤한 속 속을 이 계란으로 다 달래주는 겁니다. 계란 보세요. 계란 보세요. 이걸 어떻게 집에서 합니까, 여러분? 스팀플러스 팬이니까 이게 가능한 겁니다. 제 매운기를 음. 이거는 뭐 더 뭔가 맛이 깊어졌어요. 이 맛이 마치 이 후쿠오카에 갔을 때 <laughs> 여러분 진짜 이거 백 퍼센트 있잖아요? 활용할 것이 너무 많고 진짜 음식이 달라져요. 이게 개인적인 평이 아니라 진짜 음식이 너무 달라져요. 이건 제가 다 자부할게요. 자, 여러분 오늘 밤 집에서 너무 막 그냥 치킨 시켜 먹고 뭐 그냥 편의점에 와갖고 전자레인지 데워 드시 마시고 박부장이 추천하는 이 포차 메뉴로 여러분 지친 오늘 하루를 스팀플러스 팬과 함께 하세요.